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은 바로 캣점프 준비해봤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 캣점프에서 랜드마크가 업데이트가 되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랜드마크를 한번 찾아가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. 근데 안 열은 맵들이 좀 있어요. 이거는 어쩔 수 없고, 도시 같은 경우에는 1000m, 2000m까지 갈 수 있는데 제가 최고 기록이 아마 1700m가 그렇습니다. 그런데 2000m를 어떻게 가요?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봄하고 바다 랜드마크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되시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자, 그러면 바로 게임을 들어가 볼 건데, 솔직히 여러분들 이거 밍모 스튜디오 맵 브금이 너무 좋아. 이거를 들으면서 게임을 하고 싶지만 맵을 바꾸면 음악이 바뀌어버려요. 이건 좀 아쉽습니다. 근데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아. 둔둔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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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 뭐야, 갑자기 소리 왜 이래? 뭐야 뭐야 뭐야? 자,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 봄맵 같은 경우에는 900m까지 올라가지 랜드마크를 볼 수 있습니다. 가자! 좋았어. 900m 정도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한 번도 안 죽고 갈 수 있거든요. 초반에는 너무나도 쉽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가주죠. Let's get! 땅땅땅땅땅땅땅땅땅. 근데 약간 봄맵은 되게 화사화사해서 그런가? 눈 아파. 뭔가 이 구조물들이 나의 뭔가 이 눈을 피곤하게 만드는달까? 약간 좀 그런 게 좀 있어. 오이 오이. 대포 너무 좋아. 심지어 대포가 2개? 그럼 난 위에 있는 걸 타겠어요. 이짜. 오. 자, 어느새 지금 450m까지 거의 다 왔죠. 절반 다 왔습니다. 대포가 많아서 좋다 이번 판. 대포 덕분에 거의 한 100m는 꽁으로 올라온 것 같은데. 자, 살짝 위험한 구간 가볍게 통과해주고요. 오케이, 바베큐 구이. 세상에, 여긴 스테이크 찹찹찹 맛있겠구만. 먹고 싶다. 자, 텔레포트. 오케이, 잠깐 멈춰주고. 오, 뭐가 떨어진 거야? 랜턴 같은 게 떨어졌어. 이 장애물들이 다 너무 이뻐가지고 맞아도 될 것 같이 생겼단 말이야. 근데 맞으면 한 번에 골로 갑니다. <laughs> 자, 불쏘시개. 아우, 아우, 꿀벌들. 아우, 얄미워. 아우, 뚱뚱하게 생겨가지고. 저 친구들 살 좀 빼야겠구만. 좀만 스쳐도 바로 골로 갈 것 같이 생겼어, 비주얼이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붙어있으면 안 맞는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? 항상 알려드립니다. 왜냐면은 항상 사람들이 까먹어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. 자, 장애물 무서워하지 마세요. 좋아서 이런 식으로. 자, 와인잔 좋아. 여자친구와 함께하는 단둘이 와인 마시는 샷 좋았다. 자, 상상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요. 좋아. 랜드마크 나온다 이제 여러분들. 어떻게 생겼을까? 너무 궁금하다.
야, 랜드마크! 약간 벚꽃나무가 있어 보이는데, 핫! 오! 벚꽃 팔각정! 와우! 오! 야, 엄청 이쁘다! 와, 이제 곧 있으면 봄이잖아요, 여러분들. 이제 벚꽃이 필 계절이 다가오고 있어요, 드디어! 하지만 난 역시 혼자지. 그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. 커플 지옥 솔로 천국. 여러분들 어떻게 커플이 되면 지옥이라고 하실 수 있죠? 여러분들은 정말 지혜로우십니다. 아주 슬기로운 답변이었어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봄맵 랜드마크를 봤습니다. 바로 벚꽃 팔각정. 후후후후. 자, 이제 이거 랜드마크 하나만 더 받으면 캐릭터도 받을 수 있거든요. 약간 자유의 여신상처럼 생겼는데 한번 이것도 얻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바다로 가보도록 할까요? 약간 이게 약간 이어지네. 이 맵이 따뜻했던 봄에서 더운 여름으로 바뀌었습니다. 약간 브금이 아이들을 위한 브금인 것 같아. 애기 여러분들 안녕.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캣점프 이야기 들려드릴 거예요. 약간 이런 느낌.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 뭐지? 자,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바다맵 같은 경우에는 1100m까지 올라가야 됩니다. 아, 상당히 높은데 뭐 이 정도는 저에게는 어렵지 않죠. 가볼까요? 자, 일단 조개 껍질을 피해주고, 아, 나이스. 대포 타주고, 자, 왼쪽으로 들어가주고, 초반에는 어렵지 않죠? 자, 과감하게 올라가 줄게요. 약간 여기도 장애물들이 장애물같이 안 생겼다, 그죠? <laughs> 이게 장애물인 건지 아니면 그냥 인테리어 되어 있는 건지 알 수가 없네. 아, 조개 맛있겠다. 제가 또 조개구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내가 바지락을 진짜 좋아해. 아, 오늘 또 바지락 먹으러 가야겠다. 저희 동네에 조개구이 무한리필집 엄청나게 잘하는 집 있거든요. 진짜 맛 괜찮아요. 근데 가격이 좀 비싸. 가격이 좀 사악해. 29,000원 성인 기준. 근데 미취학 아동은 무료입니다. 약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미취학 아동을 생각하는 마음. 근데 저희 집안에는 미취학 아동이 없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. 자, 대포 타줘야죠. 좋아. 한 10m는 꽁으로 올라왔고. 저랑 대결해요. 소원이에요. 저도 소원이 있거든요. 제 소원은 100억을 받는 겁니다. 그러면은 제 소원과 우리 시청자분의 소원을 이렇게 탈바꿈하면 되겠다. 그죠? 아야! 죽어버렸다. 아, 이거 쌉소리 하다가 죽어버렸습니다. 하여튼 제가 소원을 이뤄드릴 테니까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도 제 소원을 들어주셔야죠. 그죠? 100억을 가져오신다면 제가 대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때요? 괜찮죠? 아니야. 방심하면 안 돼요. 아, 알겠습니다. 좀 집중해야죠. 이제는 부활 카드가 없기 때문에 좀 집중을 해야 됩니다. 아, 근데 뭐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, 하하, 이 정도는 저에게 우습습니다. 저는 계속 여러분들 채팅을 읽으면서 게임을 하고 있잖아요. 여유롭게 이 파도 속을 헤엄치는 이런 모습, 이런 모습 보시면 안심이 되시죠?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. 좋아. 820m. 훌륭해. 아!
안돼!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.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. 못 가면 어떡하지 유유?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또 제 실력에 또 불신을 드렸네요. 아, 신뢰도가 바닥이구만. 바로 보여드릴게요. 한 번도 안 죽고 1100m 올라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채팅창 안 보고 하면은 금방 가는데 채팅창 보면서 하니까 좀 오래 걸리는 거야. 봐봐, 내가 채팅창 안 보고 가볼게요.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님들, 이거는 제가 노린 겁니다. 왜냐면 550m 딱 절반 왔죠. 여기서 곱하기 2배, 목숨 하나만 더 있으면은 1102m로 올라갈 수 있다는 놀라운 계산. 저는 그걸 다 계산했기 때문에 일부러 죽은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죽었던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여러분들에게 약간 손에 땀을 쥐는 그런 긴장감을 여러분들께 선사해드리기 위해서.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집중하시고. 자, 갑니다. 자, 이제 죽으면 끝이에요. 끝. 자, 저는 이미 한 번 실패를 했었기 때문에 두 번 실패하면 어떻게 된다? 아, 그냥 뭐 갑분싸를 넘어서 가지고 이 방송은 망하는 거야. 이 영상은 폐기 처분할 수밖에 없어. 그러면 말도 안 되는 거지. 절대 죽지 않겠습니다. 자, 700m 거의 다 왔죠. 사실상 다 왔어. 거의 다 온 거나 마찬가지야. 700m면은 반올림하면은 1000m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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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좋아. 다 피해주고. 자, 여기서 끝쪽으로. 그렇지. 안전해, 안전해. 너무 안전해, 너무 안전해. 야, 이거 번개가 여기가 자주 켜지는구만. 자, 큰 불, 큰 불. 큰 불은 너무 쉬워요. 바로 피해줄게요. 오케이, 좋아요. 900m. 이제는 200m도 남지 않았습니다. 거의 다 왔어요. 이거 아까 전에 본맵이었으면은 끝난 거였죠? 그죠? 근데 이건 본맵이 아니고 바다맵이기 때문에 1100m까지 가야 됩니다. 자자자자자자자자, 지금 오케이, 올라가지고. 그렇지. 살짝 빠르게 올라갔다. 살짝 급하긴 했어. 이렇게 급하면 죽는 거야. 급하면 안 돼. 아우! 아우! 감전될 뻔했어. 어우! 어우! 야우! 야우! <laughs> 안 돼! <laughs> 이 방송은 망하는 거야. 아니, 괜히 떨려가지고 더 못했어. 원래 제 실력이었으면 성공했습니다. 아, 근데 막 이게 괜히 막 1100m까지만 가면 된다라는 이 마인드가 나를 굉장히 촉박하게 만들었어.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는 제 잘못은 아닙니다. 이거는 제 머리가 잘못한 거지 제가 잘못한 건 아닙니다. 도망쳐야겠다.